자, 오늘 마태복음 강해 76번째 시간입니다. 소제목이 여러분은 쾌락 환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쾌락 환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입니다. 먼저 오늘의 본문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설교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마태복음 10장 32절에서 33절까지입니다. 마태복음 10장 32절에서 33절 두 구절만 같이 읽겠습니다. 다 찾으셨지요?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대독하겠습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부인하리라. 아멘. 먼저 여러분 설교의 문을 열면서요, 여러분들에게 지금은 환난 시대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김전사는 환란 전 휴거를 지지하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그럼 지금 휴거가 일어났다는 뜻이야? 내가 그동안 알고 있던 김전사와 다르네? 아닙니다. 그 뜻이 아니고요. 제가 지금 환란 통과설을 주장하는 게 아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이 환란 시대다라는 것은 팩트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환란보다도 더 극한 환란에 저와 여러분들이 덩그러니 던져진 상태다라고 말해도 지나치지 않은 시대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잘 이해가 안 가실 겁니다. 그러나 뒤에 그 이유가 뒤에 나오거든요. 설교를 다 듣고 나시면 아 그래, 김전사 네 말이 자네 말이 맞네. 지금은 어쩌면 환란보다도 그 환란 시대보다도 훨씬 더 극한 환란에 우리가 던져진 그런 상태인 게 맞네. 그렇게 대체로 많은 분들이 고개를 함께 끄덕여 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자, 서두를 거기까지 하고요. 그런 저희 주장, 지금이 환란 시대다, 환란보다 더 극한 상황이다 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시인하다라는 개념에 대해서 다시 공부해야 됩니다.
지금 여러분 마태복음 10장 32절 33절 보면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시인할 것이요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부인하리라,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그동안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배웠는지요? 이렇게 배우지 않았습니까? 시인하면 구원이 끝이다. 시인하면 구원이 끝이다. 지금 봐라. 마태복음 10장 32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냐? 나를 시인하면, 나를 구주로 시인하면 구원받는다. 하나님 앞에서 나를 믿었습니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지 않냐? 이런 식으로 해당 구절을 근거로 시인하면 구원이 끝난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로마서도 마찬가지인데요. 로마서 10장 10절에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이 구절 나오거든요. 이 한 구절만 딱 띄워가지고 또 역시 봐라, 시인하면 구원받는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배웠습니다. 그리고 상당수의 사람들이 그렇게 지금도 여전히 알고 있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시인하다의 개념에 대해서 잠깐 생각해 보실래요? 국어사전에서, 네이버 국어사전에서 그대로 갖고 온 건데요. 시인하다, 동사입니다. 어떤 내용이나 사실이 옳거나 그러하다고 인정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어떤 내용이나 사실이 옳다고 그러하다고 인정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인정하는 그 사건이 실제로 저와 여러분의 삶에 들이닥치면 옳다고 여기는 그것을 여러분 실제적으로 해야지요. 왜냐하면 그래야지 시인하는 거잖아요. 여러분이 옳다고 인정했어요. 동의했다고요. 그런데 그것을 그대로 하지 않으면 그게 시인하는 건가요? 이 개념이 잘 이해가 안 되시나요? 그러면 오늘 성경으로 다시 한번 제가 돌아가서 이 시인하다는 본래 의미가 무엇인지 그것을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이 시인하다의 본래 의미는 우선 마태복음 10장을 보면 환란 때를 얘기합니다. 지금 현재 이 시인하다라는 게 마태복음 10장 안에서 단순히 그냥 우리가 입으로 예수님을 구주입니다라고 시인하는 문제가 아니고 이것이 환란 때에 있을 내용입니다. 전체 그 내용 안에서 예수님을 시인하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즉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하는, 예수님을 믿으면 죽이는 이런 끔찍한 환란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나의 구주입니다. 나는 그것을 믿습니다. 그것이 옳습니다라고 인정하면서 사람들 앞에 이제 여러분들을 죽이려고 예수님을 구주라고 고백하면 이제 죽이려고 그렇게 벼르고 있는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게 나를 죽여라, 그래도 나는 예수님은 나의 구주시다 라고 말할 수 있는가입니다. 그 시인한다는 의미가. 볼까요? 마태복음 10장 17절부터 여러분 한번 보세요. 지금 이 내용이 기본적으로 환란 때, 마태복음 10장이 환란에 있을 때 얘기입니다. 10장 17절을 보시면 오직 사람들을 조심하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고 자기들의 회당들에서 너희를 채찍질하리라. 18절 또 너희가 나로 인하여 총독들과 왕들 앞에 끌려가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언하리라. 그러나 그들이 너희를 넘겨줄 때에 너희가 어떻게 혹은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너희가 말할 것을 바로 그 시각에 너희에게 주시리니. 물론 여기에는 두 가지 의미가 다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 때문에 이게 잡아다가 2000년 전에 그렇게 살육을 당하는 그것과 그리고 대환란 때 있을 일들이 같이 중복돼서 예언되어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뒤에 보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예수님께서 오실 것이다. 그래서 어디 있어? 23절이네요. 마태복음 10장 21절부터 23절까지 볼게요. 마태복음 10장 21절부터 23절. 장차가 형제가 형제를, 아비가 자식을 죽는데 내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을 인하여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나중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23절 이 동네에서 너희를 핍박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자, 지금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 재림하신다, 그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환란 때 환란을 겪으면서 예수님을 다시 오는 그때를 견디게 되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거듭 반복하지만 실제 대환란 때 있을 내 이야기와 그리고 근자로는 2000년 전에 실제적으로 이 사도들과 그리고 초대교회 성도들이 박해를 받을 때 그때 이야기입니다. 어쨌든 그런 과정 안에서 그런 환란으로 점철되는 인생들, 그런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때문에 아주 곤란한 상황들이 처해진 그런 환경 안에서도 예수님을 구주라고 시인할 수 있는가에 대한 부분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가 나를 사람들 앞에서 시인한다면, 나를 믿는다고 말한다면 나 역시 네가 나를 믿는다는 것을 내가 인정해 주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내가 너를 인정해 줄게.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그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성도들이 예수님 때문에 포기한 것들이 무엇이었습니까? 그 당시? 예, 집을 포기했습니다. 돈을 포기했고요. 생명을 포기했고요. 심지어. 그렇습니다. 그들의 삶 모두를 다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포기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시인한다 라는 그 동사 시인하다의 의미인 겁니다. 그 의미의 핵심인 겁니다. 이것이. 그런데 지금 우리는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가 예수님을 시인하는 것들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잘 보십시오. 지금 우리가 시인하는 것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이용하는 시인에 불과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이용해서 벤츠 살려고 우리가 예수님을 시인한다. 예수님 믿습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나의 왕이십니다. 나의 구주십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나요? 우리는 예수님을 시인합니다. 이 시대에. 그런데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의 시인을 자신의 생명과 자신이 가진 모든 것들을 포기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시인했는데 우리는 그 반대로 포기가 아닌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예수님을 시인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을 시인하기 위해서 자신의 것을 내려놓고자 예수님을 시인했는데 우리는 반대로 내려놓음이 아닌 더 많이 쌓아놓고자 예수님을 시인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을 위해서 자신들의 생명까지 포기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시인했는데 우리는 포기가 아니라 더 많은 것을 움켜쥐고자 예수님을 시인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현대 크리스천들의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시인과 지금 마태복음 10장에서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다 라고 말하는 마태복음 10장에서 나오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시인과 지금 이 시대 현대 크리스찬들이 예수님을 시인한다고 하는 것은 하늘과 땅만큼이나 큰 차이가 있다. 감히 우리가 예수님을 시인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감히? 부끄러운 줄 아셔야 됩니다. 부끄러운 줄. 정말 부끄러운 줄 아셔야 됩니다. 더군다나 목사님들은, 물론 모든 목사님들이 그런 건 아니지요. 그러나 상당수의 목사님들은 성도들이 이처럼 예수님의 이름을 이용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시인하는 것을 정당화해주고 합리화해주고 그 마음의 불편한 것들을 없애주기 위한 면죄부로 지금 해당 구절 마태복음 10장 32절과 33절을 들이대면서 보십시오 여러분. 사람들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시인해 주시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면 여러분 지금 다른 사람들 앞에서 널리 이야기하세요. 예수님은 나의 구주십니다. 자, 따라해 봅시다. 옆 사람하고 따라합시다. 예수님은 나의 구주십니다.
자, 제가 선창하면 여러분 합창으로 저한테 답을 주세요. 예수님은, 그러면 성도 여러분들은 구주십니다. 그러는 거예요. 자, 우리 한번 해봅시다. 예수님은 구주세요! 의미 있어요? 그리고는 예배당 문을 나가면 어떻게 살아요? 차 타고 가다 누구랑 조금만 누가 끼어들려고 하다 에이 저희 그게 저와 여러분들 현대 크리스천들의 대다수의 삶이지 않아요? 우리 양심을 까놓고 한번 이야기해 보자고요. 그게 의미 있어요? 교회 예배당 안에서 성도들끼리 서로 예수님은 구주세요. 그렇게 주거니 받거니 판소리하고 그게 의미가 있냐고요, 그게. 그게 지금 마태복음 10장 32절부터 33절까지에 있는 그 시인에 얼마나 근접해 있어요. 수박 겉핥기도 그런 수박 겉핥기가 없지 않습니까? 결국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입술이 아닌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삶으로 증명해내야만 하는 과제입니다. 입으로 아무리 예수님을 시인한다고 이렇게 평안한 시대에 예수님 믿습니다라고 말해도, 예수님 사랑합니다라고 말해도, 저 밖에서 기타 치면서 찬양해도 누구 하나 잡아가지 않고 누구 하나 뭐라고 하지 않는 지금 시대에 예수님을 믿습니다라고 말하는 것이 뭔 그게 큰일입니까, 그게. 그리고 삶은 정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보다 더 더러운데 아무 의미 없습니다. 그거 믿는 거 아닙니다. 그거는 기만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기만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양심을 속이는 겁니다. 여러분 옆에 있는 성도를 속이는 겁니다. 스스로 사기치는 겁니다. 삶이 빠진 믿음은 그냥 사기다. 여러분 그렇게 인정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지금 시인하다라는 의미, 삶이라는 것, 시인한다는 것은 마태복음 10장에서 나온 이 시인한다는 것은 우리의 삶으로 우리가 시인해야 된다라는 것을 지금 증명해 드렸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이 시대는 여전히 환란이 진행 중이어서 우리를 믿지 못하게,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예수님을 시인하지 못하게, 혹은 이 상황에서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삶으로 손과 발로 시인해야 되는 그런 절체절명의 위기가 여전히 진행 중이라는 것입니다. 자, 무슨 뜻이냐? 이것입니다. 과거에는요, 예수님을 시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써야 됩니다. 이렇게 몸에 고통을 받으면서도 예수님을 시인한다는 것 때문에 껍데기가 벗겨지면서 막 고문당하면서 지금 신부가 지금 이거 실제 그 실화거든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저렇게 카톨릭이 잡아다 죽였습니다. 6,800만 명을 죽였습니다. 이제 곧 카톨릭이 3차 종교재판을 열려고 준비 중에 있는데요. 준비하셔야 됩니다. 어쨌든 그 얘기하자는 게 아니고 이랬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시인하는 사람들의 삶이었습니다. 이런 것이 들어오면 이렇게 환난을 통해서 예수님을 시인하지 못하게, 성도들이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성도들의 믿음을 뺏기 위해서 그 시대는 환난이라는 것을, 공포라는 것을, 억압이라는 것을 과거에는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똑같이 사탄은 멈춘 게 아닙니다. 사탄은 지금도 똑같이 우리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시인하지 못하게, 물론 사탄은 입술로는 우리가 예수님을 시인하도록 계속 그렇게 방치합니다. 왜? 아무짝에 쓸모가 없으니까요. 그러나 우리의 삶으로 예수님을 시인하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저와 여러분들을 충동질하고 시험거리를 주고 어떻게든 우리가 우리의 삶으로 손과 발로 예수님을 시인하지 못하게, 믿지 못하도록 그렇게 작업하고 있는데요. 그걸 어떤 식으로 작업하냐? 과거는, 거듭 반복하자면 과거는 공포와 억압이었다면 지금은 세상 쾌락, 세상 즐거움, 온갖 종류의 죄악들, 달콤한 죄악들, 인간의 육을 자극하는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개마저도 술 먹고 뻗어버려야 되는, 뻗은, 물론 사진이지만 이렇게까지 타락할 대로 타락한 인간의 온갖 말초신경을 다 자극하는 이런 시대를 통해서 비록 우리가 입술로는 예수를 믿습니다라고 시인하지만 그러나 오늘날 현대 크리스찬들이, 수많은 현대 크리스찬들이 손과 발로는 예수님을 부인하는 이런 전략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예수님을 시인하지 못하게 그렇게 사탄은 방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오히려 공포나 억압으로 우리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시인하지 못하게 만드는 그것보다도 훨씬 더, 훨씬 더 공포스러운 그런 상황이다. 왜냐하면 그때는 과거에 그렇게 공포와 폭력으로 이렇게 하는 것은 그래도 적이 누군지를 알 수 있습니다. 적이 누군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피할 수 있고 숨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시대는 적이 누군지를 모릅니다. 적이 누군지를 몰라요. 왜? 인간에게 너무나 편안하게 해주거든요. 인간을 너무나 편안하게 해주거든요. 지금 현대 크리스찬들을 너무나 편안하게 해주거든요. 그래서 누가 적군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게 더 무서운 겁니다. 그게 더 무서운 거예요. 그도 반복하지만 지금 이 시대는 과거 공포와 억압으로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하는 그것보다도 훨씬 더 수많은 현대 크리스찬들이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하는, 손과 발로 부인하는, 그저 입술로만 아무런 영향가가 없는 그냥 입술로만 주절주절 그렇게 떠들어서 열심히 입술로 떠들고 지옥을 보내는 그런 가공할 공포스러운 쾌락 환란 시대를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처럼 예수님을 부인하는 자들에게 이렇게 심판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0장 33절입니다. 10장 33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부인하리라. 말씀을 맺겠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성경을 통해서 들려주시는 말씀, 누구든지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할 것이다. 저와 여러분들은 지금 예수님을 시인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부인하고 있습니까? 그것도 반복합니다. 입술로 시인하는 것 아무런 영향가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손이 예수님을 시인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발이 예수님을 시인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심장이 예수님을 시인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의 life가, all life가 예수님을 내 구주다라고 시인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진짜 시인하는 겁니다. 그게 시인의 본질입니다. 그러나 지금 시대는 너무나 극한 환란의 시대입니다. 이름하여 쾌락 환란 시대.
따라서 우리에게는 바른 구원론이 무엇보다 필요합니다. 왜냐하면요, 그래야 바른 구원론이 있어야 우리의 손과 발로 예수님을 시인하는 삶을 살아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구원론이 삐뚤어지면 내가 교회만 가면 구원받았어. 나는 천국 백성이야. 나는 한 번 구원받았으니까, 나는 영접기도 했으니까 내 구원은 절대로 잃어버리지 않지. 내가 천국 못 가면 하나님이 손해지? 라고 말하는 이런 비뚤어진 구원론으로는 이 쾌락 환난 시대에 절대로 여러분들이 손과 발로 예수님을 기억해낼 수 없을 것입니다. 살아낼 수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손과 발이 시인해내는 그런 삶을 절대로 결단코 살아낼 수 없을 것입니다. 부디 계속 성경을 읽고 또 읽고 묵상하고 또 묵상하셔서 절대로 바른 구원론에서 바른 성경적인 구원론, 그렇게 살면 이와 같이 회개하지 않으면 망해 라고 말씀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너무나 지옥에 가까운 그런 사람들이다 라는 것을 깨닫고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두렵고 떨림으로 오늘도 구원을 이루어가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부단히 저와 여러분의 육신을 쳐서 복종시키는 성령님만 의지하는 그런 복된 삶으로 한 발짝 한 발짝 이 쾌락 환난 시대를 잘 이겨내셔서 오늘도 입이 아닌 삶으로 예수님을 시인하는 그런 복된 영혼이 먼저는 제가 될 수 있기를, 그리고 나아가 우리 회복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지금 과거 공포와 억압으로 예수님을 시인하지 못하게 만들었던 그 두려움보다 더 극한 두려움인 쾌락 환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 너무나 죄짓기 편한 시대, 클릭 한 번으로 포르노를 즐길 수 있는 이런 시대, 아이들이 지나다니면서 포르노를 보는 시대, 단돈 5만 원의 마약을 구매할 수 있는 이런 시대, 이런 안타까운 눈물 나는 시대, 무엇이 죄인지를 설명해 주지 않는 이름만 교회들이 허다한 이런 시대, 부디 하나님, 우리의 적군이 누군지를 우리가 기도 말씀으로 잘 분별해내서 부디 이 쾌락 환난 시대를, 이 극한의 환난 시대를 잘 이겨내서 마침내 하나님의 나라에 이룰 수 있는 복된 영혼들이 될 수 있도록 늘 우리를 도와주시고 이끌어주시고 가르쳐주시고 채찍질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